제 가족이 안전하게 탈 수 있는 중고차를 소개해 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 드릴 차량은요, EQ900 3.3 터보 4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정말 관리도 잘 돼 있고요. 용도 이력이 없는 차, 자, 구하기 쉽지 않으실 텐데요. 제가 정말 자신 있게 판매하는 차량이고요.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거래, 대차거래, 할부거래 가능하시니까요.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보증이 끝난 차량이니까 하부부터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앞쪽 현가장치고요. 부식류 터진 곳 없이 깨끗합니다. 등속 조인트 쪽 구리스 전혀 새지 않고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부식류 깨끗하고요. 구리스 새는 곳 없습니다. 자, 미션 쪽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미세누유도 없는 차량이거든요. 깨끗하게 뭐 누유의 흔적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없습니다. 자, 뒤쪽까지 보시면 깨끗하죠? 좋습니다. 뒤쪽 현가장치 보겠습니다. 부식류 깨끗하고요. 구리스 새는 곳 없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새는 곳 없이 깨끗하게 잘 타셨네요. 대오일도 전혀 새지 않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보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고요. 조금 타다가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당장 교환하실 정도는 아닙니다. 자, 휠 가장자리에 살짝 스크래치, 복원할 정도는 아니고요. 반대편 살펴보겠습니다. 반대편 타이어 트레드 똑같이 남아 있습니다. 휠 가장자리에 살짝 스크래치. 자, 앞쪽 살펴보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남아 있습니다. 조금 타다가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휠 가장자리에 살짝 스크래치, 복원할 정도는 아니고요. 반대편 타이어 트레드, 자, 남아 있습니다. 휠 가장자리에 이렇게 살짝 스크래치. 이 정도는 애교죠, 애교. 복원할 정도는 아니고요. 자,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라 옵션, 기본 옵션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차량 내려놓고 한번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2016년식 제네시스 EQ900 3.3 터보 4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은 없는 차량입니다. 16년 6월에 등록이 됐고요. 신차가 약 9,300만원가량 하는 굉장히 관리가 잘 된 EQ900 3.3 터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바퀴 둘러보는데요. 자, 외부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상품화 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깨끗한 모습이고요. 자, 단순 교환 있습니다. 여기 조수석 뒷문 교환이 있는 차량이고요. 그 외에는 사고가 없습니다. 교환 없는 차량이고 뒷문만 교환이 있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서 옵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라 ghost door closing이 기본 옵션이에요. 앞뒤 작동 잘 되죠? 이렇게. 자, 스마트 메모리 시트가 있고요. 전동 시트 작동 되는지 이렇게 한 번씩 다 눌러 보셔야 됩니다. 헤드레스트도 전동입니다. 작동 잘 되죠? 자, 음질이 좋은 렉시콘 사운드로 되어 있고요. 시트 컨디션 보겠습니다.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터지거나 오염물질이 묻어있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버튼을 이용해서 이렇게 시동 걸면 와, 정말 조용합니다. 정말 조용해요. 이 3.3 터보 처음에 이 냉간시에 시동 걸 때 그르륵거리는 소리가 날 수가 있거든요. 고질병 중에 하나인데, 자, 그런 부분 하나 없고요. 정말 키로수도 짧습니다. 연식에 비해 짧은 키로수라 그런지 확실히 엔진 소리 조용하고요. 누유도 없이 완벽한, 제가 정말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전면 유리에는 각종 제반사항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룸미러 하이패스, 내비게이션, around view, 후방, 전방, 카메라 화질 굉장히 좋습니다. 그 밑에 아날로그 시계, 풀 오토 에어컨, 자, 휴대폰 무선 충전기도 있고요. 전자기어봉입니다. 키는 일반 키 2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DIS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도 있고요. 자, 왼쪽 하단에는 스마트 센스가 있습니다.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핸들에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까지 있습니다. 충돌 방지 역할도 해주고요. 차간 거리를 설정해서 섰다 갔다도 자동으로 해주고, 고속도로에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스마트 센스가 기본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밑에는 주유구 버튼과 전동 트렁크 버튼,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는 오토 홀드와 묶여있는 옵션이고요. 오토 홀드는 차량이 정차했을 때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신호 대기하는 시간만큼 운전자의 휴식을 좀 취할 수 있는 옵션이고요.
키로수 보겠습니다. 키로수 연식 대비 짧습니다. 10만 5,818km, 10만 5천 킬로입니다. 12만 킬로가 안 됐으니 보증이 남은 거 아니냐고 하실 수도 있지만 연식이 끝났습니다. 5년 12만 킬로라서 5년이 지난 차량이라서 제조사 정식 보증은 끝났지만 저희 중고차에서 엔진 미션 누유에 대한 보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누유도 없고요. 혹시라도 누유 생길 시 저희가 한 달 2,000km 내에서 보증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큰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좋은 차량이고요. 굉장히 좋네요. 이따가 엔진 소리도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시트 컨디션 보겠습니다. 뒤쪽 시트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자, 깨끗하죠? 그리고 뒷자리 열선 시트, 풀 오토 에어컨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 walk-in 시트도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를 컨트롤해서 이렇게 좀 앞으로 빼서 뒤에 계신 분 넓게 쓰실 수도 있고요. 매트도 다 깔아 놓으셨네요. 진짜 정말 관리 잘하고 타신 것 같아요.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고요. 트렁크 공간 넓습니다. 골프백 여러 개 들어갈 공간이고 안쪽에는 스페어 키트, 스페어 타이어, 배터리가 있습니다. 자, 물자국 전혀 없죠. 침수차 시 제가 환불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침수차 걱정은 안 하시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자, 트렁크 내려오는 것도 이음이 있나 꼭 확인을 하시고요. LED 후미등도 굉장히 멋지고 라이트는 full LED 라이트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full LED 라이트라고 적혀 있고요. 야간에 운행하실 때 조향 각에 따라서 조금 더 시야 확보가 가능하시고요. 상향등을 자동으로 on off 해주는 어시스트 하이 빔까지 있어서 굉장히 편한 야간 운행 하실 수 있습니다. 또 LED가 굉장히 밝고요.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조용하죠? 체인 튀는 소리도 안 나고요. 정말 관리 잘하고 타신 것 같아요. 누유도 없는 완벽한 EQ900 3.3 터보였습니다. 자, 신차가는 9,300만원. 지금 현재 시세는 한 2,700만원 정도 하죠. 하지만 저희 다둥이차에서 굉장히 가성비 좋게 준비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완벽한 10만 킬로 된 EQ900 3.3 터보의 가격은요, 2,500만원입니다. 정말 싸게 판매하는 거고요. 이렇게 관리 잘 된 차 빠르게 선점하셔야 돼요. 주위에 EQ900 3.3 터보 찾으시는 분들께 이 영상 공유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자, 이상 EQ900 소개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